헤롯 왕과 다윗 왕을 비교하려고 합니다. 헤롯은 동생을 죽이고 동생 아내와 같이 살았습니다. 세례 요한이 비판하였습니다. 그러나 헤롯은 죄의식이 전혀 없었습니다. 세례 요한의 목을 잘랐습니다. 그러나 다윗 왕은 달랐습니다. 신하 우리아 장군을 죽이고 그의 아내와 살았습니다. 나단이 와서 죄를 지적하자 침상이 둥둥 뜰 정도로 눈물로 회개하였습니다. 죄의식이 없는 헤롯은 폭군으로 남고 죄의식이 살아있는 다윗은 역사상 가장 놀라운 성군이 되었습니다. 죄의식은 하나님이 주신 가장 큰 선물입니다. 이 죄의식은 그 사람의 양심이 살아있을 때에 발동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들에게 다 이 귀한 양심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천구백사십사 년 칠월 이십일 히틀러가 너무나 폭정을 하니까 여덟 명의 결사대가 조직되어 암살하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실패하였습니다. 여덟 명이 체포되어 팔월 팔일 교수형에 처하여졌습니다. 잔인하게 죽였습니다. 카메라맨들이 죽어가는 모습을 사진으로 남겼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죽을 때 비명소리, 통곡소리를 그대로 생생하게 녹음하였습니다. 히틀러는 그날 밤에 그 테이프를 지휘본부에서 틀었습니다. 자기를 암살하려던 사람들이 죽어가는 비명소리를 들으면서 미소를 지었습니다. 히틀러의 양심은 마비된 양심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을 육백만이나 죽였습니다. 그리고 조금도 양심의 가책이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아침에 예루살렘 성전에 있을 때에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힌 여인을 끌고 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에게 모세 율법은 이런 여자는 돌로 치라고 명하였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예수님은 손가락으로 땅에 글씨를 쓰셨습니다. 그리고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그리고 다시 땅에 쓰셨습니다. 사람들은 양심의 가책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얼음부터 돌을 버리고 하나 둘 사라졌습니다. 예수님이 몸을 일으켜 여인에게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사람들이 여기 있느냐? 주여, 어, 없나이다. 예수님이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모든 사람들이 양심의 가책을 느껴라고 한 요한복음 팔 장 구 절에 기록한 말씀이 눈을 뜨게 하였습니다. 적어도 예수님 당시의 사람들은 모두 양심의 가책을 느꼈습니다. 당신은 어떻습니까? 양심이 살아 있습니까? 죄의식이 있습니까? 스스로 보시고 자유하시기를 응원합니다. 샬롬.